덩, 궁, 삼 분박을 하다가 두 번째에서는 덩, 이 분박 느낌으로 치셔야 돼요. 덩, 따궁, 따궁, 덩, 따궁, 이렇게. 덩, 궁, 따궁, 덩, 궁, 따궁 가, 가고 나서 덩, 그러니까 덩, 따궁, 따궁, 덩, 이렇게 뛰지 말고 덩, 따. 이게 쏘듯, 쏘듯이 쳐야 되거든요. 덩, 따 쳐보세요. 덩, 따. 시작. 음, 시작. 시작. 빨리 붙이셔야 돼요. 대신 하나, 둘, 셋. 그러니까 둘, 셋을 소리를 줄이셔야 돼요. 궁채를. 이게 죽이, 죽이는 게 다 안 되실 거예요. 이게. 이건 어떤, 어떻게 되시냐면 지금 다들. 이게 맛이 안 나오고 상당히. 시작. 네, 반복해요. 반복. 어, 반복할게요. 시작. 장단을, 장단을 반복한다고. 장단을. 덩, 다고 다시 시작. 항아리처럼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근데 이제 지금 전체적으로 통짜가 돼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굴곡이 있어야 되는데, 굴곡이. 다 잘 들어보세요, 다시. 궁채를 더 줄이셔야 돼요. 그러니까, 근데 큰, 그러니까 큰 거하고 작은 거가 나와야 되는데, 궁채가. 그러니까, 양, 약, 약, 양 나와야 되는데, 어중간한 소리가, 어중간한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하나, 둘, 이런다고. 그러니까 이게 뭐라 했죠, 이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굴곡이 없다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세게 칠 때는 과감하게 세게 쳐야 돼요. 그러니까 어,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에서는 악센트를 넣어주셔야 돼요. 악센트를. 아, 저, 저기. 그렇죠, 악센트. 아까 스타카토하고 악센트가 있는 거예요. 앞에 첫 박도 세게 쳐야 되고. 여기 놀래듯이 따따. 여기는 아까 노크하듯이 여기. 쿵, 시작. 네. 손가락도 웬만하면은 포지션이 계속 바뀌어야 되거든요, 원래. 그러니까는 저, 꽉 잡았을 때도 있어요. 있는데 뭐 중간 소리 정도 냈을 때는 웬만하면은 손가락을 펴주시는 게 좋거든요. 손 끝에다 걸고 채를. 그래서 쳤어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이렇게 쿵, 시작. 쿵, 시작. 쿵. 그러면 여기 열 시쯤에 오면은 그 가슴 바로 밑에 명치쯤에 오는 거거든요. 쿵, 시작. 네. 다시 시작. 쿵, 시작. 그렇죠. 그거 나눠서 가볼게요. 그 자세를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음. 펑, 펑, 쿵, 시작. 근데 치실 때 이런 식으로 치신다고. 그러니까 잘 보세요. 이런다고. 그러니까 이게 손이 너무 뒤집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 손을 또 열두 시경쯤에 와야 되고. 다시 시작. 음, 이게 들었다는 게 아니라 빨리 빼야 되니까, 빨리 와야 되니까 엎어서 빨리 와야 돼요. 하나, 둘, 미리 가 있어야 돼요. 하나, 둘에서 둘, 이래야 돼요. 시작. 음, 너무 약속처럼 하나, 둘, 셋, 넷이 아니라 하나, 둘, 미리 가서 셋, 넷 이래야 돼요. 그러니까 순간 이동을 하셔야 돼요. 두 번째에서는. 다시요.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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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가르쳐줄 때 유, 근철, 근철, 근철. 그것처럼 쿵, 따궁, 따궁, 따궁 이렇게. 시작. 시작. 이렇게만 좀 세게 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보세요.
그죠? 힘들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 괜한 그 힘 낭비예요, 이러면. 그리고 속도도 안 나요, 이렇게 하면. 속도도 안 나고 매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넘어왔을 때는 궁채가 좀 쉬었다 간다 생각해야 돼요. 여기선 일을 하고 여기선 쉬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 원리가 그래요, 항상. 한 구십구 퍼센트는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 천천히 시작. 이 마루, 삼 마루, 사 마루면 일 마루에서 떵떵 쿵 따쿵 쿵. 첫 박자를 좀 세게 치셔야 돼요. 그렇게 한번 가볼게요, 연습을. 준비 시작. 미리 넘어가 있어요. 다시요. 준비 시작. 시작. 그래서 따궁 나오는 거죠, 그죠? 네. 한 번 더 시작. 한 번 더 시작. 그렇죠. 이렇게 탄력을 받으셔야 되는 얘기예요. 자, 이제 세 번째에서 세 번째에서 네 번째 시작. 음, 그렇죠. 한 번 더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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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빨라요? 시작. 이거 들었다 가면 안 돼요. 그럴 새가 없어요. 빨리 만드셔야 돼요. 시작. 그렇죠. 연습은 나다 쿵따 하실 때, 아, 요거만 잠깐 저기 하고 갈게요. 너무 눌러서 치세요, 이거. 너무 누르면 안 되고. 손으로 손으로 쳐야 되는데. 덩, 따다, 쿵, 따, 쿵. 다시 시작.
누, 누르면 안 되고, 누르는, 왜 누르게 되냐면요, 앞에 따가 들어갔잖아요. 따. 따가 들어가고서 좀 버티고 있어야 되는데 미리 나와 있으니까 누르, 누르는 현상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오면서, 나오면서 건지고 나오는 거거든요. 다시 시작. 더 버텨야 돼, 더. <laughs> 더 버티셔야 돼. 시작. 더 버텨야 된다는데. 따, 따, 따. 그냥 따, 따, 따 해볼까, 그냥? <laughs> 그러니까 적당히 치셔야 돼요. 살짝. 네. 힘을 빼서 그냥. 힘, 어, 그러니까 조금만 더 주면 돼, 조금만. 네, 시작. 네, 시작. 시작. 좀 더 버텨서 붙여놓고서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어, 들어가고 음양 이렇게 나와야 돼요. 시작. 너무 들은 상태면 안 되고 나오면서 나오면서 시작. 붙이고서 붕 할 때 순간적으로 뛰어야 되는데 덩, 그러니까 더, 더를 치고 나서 미리 떨어지니까 한번 덩, 덩, 덩 이렇게요. 다시 시, 아, 이런 순간에는 더 무겁게 치셔야 돼, 열채를.
예.
네, 준비 시작. 어이, 그렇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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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구덩 시작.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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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구덩, 어이, 더구덩. 좀 천천히, 천천히. 시, 어이, 어이, 시작. 어이, 어이, 에이, 어이, 에이, 에이. 무겁게, 얘는 가볍게. 아시겠죠? 왼손은 가볍게, 오른손은 무겁게. 나도 옆으로 쳐야지. 누른 상태에 그냥.
이러면 안 돼요. 힘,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좀 천천히. 저도 팔 작아요. 시작. 열채는 무겁게, 궁채는 왼손, 왼손은 가볍게.
가볍게.
중간 가락을 요거예요, 요거. 좀 넘기기 안 좋으시니까 요걸로 치시면 돼요. 음. 끝에 뭐, 끝에 G까지 다 들어가도 상관없는데, 좀 불편하면 그걸 빼도 돼요.
겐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준비 시작. 그 다음에, 에이, 에이.
네. 그리고 다시 겹, 겹가락도 여덟 개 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그러니까 맨 처음에 젓가락 여덟 개, 겹가락 여덟 개, 두 바퀴 다 끝난 거잖아요. 그죠? 그럼 겹가락이 다시 나와야 돼요. 여덟 개 나오고 나서 갱, 주고받는 것처럼 신호장단 하나, 갱, 갱, 개, 갱, 개, 개 하나 더 넣어주면은 그때부터 몰아가셔야 돼요. 그러면 숫자 일곱 개 가고 나서 마무리만 정말 맛있어 하고 끝나시면 되죠. 음. 일단 따라보세요, 한번. 전체적으로. 젓가락, 끝. 그 다음에 덩, 덩, 더궁, 더궁. 더구덩, 더궁, 더궁. 덩, 덩, 더구, 덕더궁. 더구덩, 더구, 덕더궁. 더더더더더더더더덩. 그 다음에 끝. 둘, 셋. 마무리하는 거 말이야. 어우, 귀여워. <laughs> 시작. 그렇죠. 정말 맛있어? <laughs> 써? 시작. 네, 그렇죠. 네. 한쪽, 한쪽만 치니까 편하시죠? 그리고 왼손으로 이렇게 하는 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그냥 열, 열어놓고 치시면 돼요, 일단. 다, 다른 분들도 이거, 예. 다른 분들도 다 지금 열어놓고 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기울어졌다는 얘기는 막아놓고 있다는 얘기예요. 소리가 안 나잖아요, 그죠? 딱 구십 도가 돼야지. 소리가 물, 열어놔요. 그죠?
한 번 더. 그죠? 요거 하고, 그 다음 젓가락도 거의 없, 없으시셔야 돼요. 없으시. 앞에 나오고, 그러니까 앞에는 이제 어느 정도 세게 치고 나서 뒤에는 거의 없으시. 네. 그러니까 앞에는 중간 소리 정도 내시고 뒤에는 약하게. 네. 귀가 쉴 수 있는 대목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시작! 그 다음 그리고 그 다음에 오 번 젓가락 소리. 예. 그렇죠. 예. 자, 오늘 하나만 요거 끝나서 열고 막고 열고 막고 시작.
열고 막고 열고 막고.
열고 막고 곱하기 네 개. 자, 열고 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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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고 막고. 도입장단을 무시하고 그냥 가세요. 꽹과리요. 장구는 어떻게 했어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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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쿵, 따따, 쿵, 따따, 쿵, 따따. 도입이 뭐가 있잖아요, 그죠? 이건 그냥 그 도입, 도입 장단이 없이 열고 막고 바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냥. 그러니까 열고 막고 열고 막고 이거예요, 그죠? 둘, 셋, 넷, 시작.
속적인 동작이다 보니까 왼손만 신경, 쓰, 신경 쓰시면 되거든요. 준비 시작. 막으면 안 돼요. 그냥 당겨지는 거죠. 이렇게 가야 돼요. 시작.